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너무 길다, 1시간. 그리고 너무 많은 토픽을 1시간 동안 하다 보니까 1시간 동안 팔로우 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토픽을 그 국힘 신당에 관해서 토픽 하나, 그 다음에 중국 싱 대사의 삼불일한에 관해서 토픽 하나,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 이번에 사면 문제에 대해서 토픽 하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검찰의 수사권 문제에 관해서 토픽 하나, 이렇게 해서 네 가지 토픽으로 방송을 오늘 해드리겠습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래서 그러면 이게 한 토픽마다 이렇게 짧게 짧게 우리가 10분 하고 끝내고 잠깐 쉬었다가 또 10분짜리 토픽 하나 또 하고 잠깐 끝내고 이렇게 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본인이 관심 있는 토픽에 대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갖고 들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짧게 방송되기 때문에 1시간 내내 여러분들이 방송에 을 보는 것이 좀 힘들다라는 말씀들이 계셔서 한번 시도를 해보고 계시는 겁니다. 또 한번 시도해보고 문제가 있으면 또다시 다른 방법으로 한번 선택해 보겠는데 오늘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오늘 12일, 8월 12일 첫 번째 토픽은 신당 창당 문제에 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준석, 유승민 신당 창당 시 신당이 42.5%, 국힘이 29.1%. 이것이 뉴스 토마토가 여론조사 전문기관 미디어 토마토에 의뢰해서 18세 이상 전국 성인 남녀 1,018명을 상대로 실시한 선거 및 사회현안 48차 정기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전체 응답자의 42.5%가 보수신당을 지지하겠다 이런 거였고 29.8%가 국민의힘을 지지하겠다 이런 거였습니다. 신당이 만들어지면 국힘보다도 10% 이상, 15% 정도 차이가 나는 신당이 된다. 이준석, 유승민이 신당을 만들 경우 그런 얘기였고요. 대구 경북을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신당에 대한 지지세가 높았다라는 겁니다. 부산, 예를 들어서 부울경에서는 신당 46.3%, 국힘 29.8%, 다른 정당 14.7%. 대구 경북에서는 국민의힘 43.6%, 신당 5.9%, 다른 정당 11.9%였다. 자, 여러분들 이 신당 창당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이 신당 창당 여론조사 결과는 맞다고 봐요. 그런데 유승민, 이준석 신당 창당할 경우에 신당을 지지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42.5%고 그냥 국힘을 지지하겠다 29.8%인데 우리가 이 여론조사에서 항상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유승민 후보도 맨 처음에 대통령 후보로 나서고 맨 처음에 당을 갈라서 바른정당을 만들 때 유승민 후보도 그때 착각했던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유승민 후보의 지지율이 엄청 높았다는 사실이죠. 그것은 유승민 후보나 이준석이라는 사람에 대한 지지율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은 이준석 지금 당대표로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요. 이것에 관해서 우리 약 올리듯이 박지원, 우상호를 비롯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이준석 대표가 뭐 토사구팽 당했느니 저렇게 당대표를 하면 되느니 하면서 국힘을 이준석을 박수치는 것 같으면서 국힘을 디스하고 어떻게 하든지 국힘과 이준석 간의 사이를 벌리려고 노력한 거죠. 지금 이 여론조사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지금 더불어민주당, 야당, 좌파 이런 사람들이 이준석과 유승민의 신당을 창당하는 것을 원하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 저는 맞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나마 대구 경북에서 이 유승민, 이준석 이 컴비가 지고 있고 나머지는 다 이기고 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국힘을 지지하는 사람들 중에서 유승민을 지지한다고 하는 사람이 유승민이나 이준석을 지지하고 있다 한다는 사람은 상당히 제한적이고 적은 퍼센테이지라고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국힘을 지지한다는 사람 29.8%, 지금 국힘 지지율이 뭐 30%대를 갖고, 30%대에 뭐 32%가 나오는 것도 있고 35%가 나오는 것도 있고 있으면 그 32%, 35% 정도의 지지율을 가지고 있는 국힘이 실제로 신당이 창당했을 때도 그 29.8%를 유지하고 있다. 그것은 국힘 지지하는 사람들 중에서 이준석, 유승민을 지지하는 사람들로 옮겨가는 사람이 불과 5% 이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신당을 창당했을 경우에. 근데 왜 그러면 신당이 42.5%가 되느냐? 그러면 더불어민주당 야당 성향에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결국은 이준석이나 유승민을 도와줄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무슨 선거에 유승민이나 이준석을 찍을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 사람들이 지금 국힘이 갈라져 가지고 국힘이 둘로 나눌 때 더불어민주당이라는 변수를 빼놓고 야당의 변수를 빼놓고 생각하면 자기들은 국힘보다는 유승민, 이준석을 지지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론조사의 맹점이 거기에 있는 것이고요. 이 여론조사를 잘못 판단하면 안 됩니다. 이 여론조사가 마치 신당이 창당하면 국민의힘보다 훨씬 더 힘이 세지고 국민의힘을 압도하는 당이 되고 이준석과 유승민이 마치 보수 신당을 차림으로 해서 보수의 새로운 리더로서 핵심 그룹으로서 존재할 것이다. 이렇게 착각하도록 만들 의도를 가지고 만약에 이 여론조사를 했다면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이 여론조사를 잘 떠보면 보수 신당이 실패할 수밖에 없다. 보수 신당은 결국 그 질이 멸멸할 수밖에 없다. 우리가 여러 번 경험을 했습니다만은 안 된다. 저도 친박신당 대표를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보수의 정말 정통성, 보수의 보수, 중요한 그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보수의 정통성, 박정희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을 비롯해서 우리 역대 박근혜 대통령에 이르기까지 보수의 정통성을 지킨 사람들로서 우리가 이 보수의 원류다, 원조다 이렇게 얘기했지만 우리 국민들이 결국은 보수의 원조가 됐건 원류가 됐건 어찌되었던 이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로 그 마음에 들지도 않고 여러 가지로 좀 하자가 좀 있어 보이는 정당이긴 하나 이 당을 쫓아가는 것이, 이 당과 같이 하는 것이 결국은 대한민국이 사는 길이고 대한민국이 다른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의 종갓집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선거가 있을 때마다 결국은 뭐 야당도 그렇고 여당도 그렇고 막 분열도 하고 뭐 어쩌고 합니다만은 좌파의 분양은 더불어민주당이고 본향은 이 국힘이다. 이렇게 국민들 마음속에 이렇게 말하자면 둘 중에 하나를 지지하게 되는, 결국은 선거 때 되면 둘 중에 하나를 지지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가지고 초래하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신당을 만든다는 것이 성공하지 못한다. 성공할 가능성이 별로 없다. 이 생각을 합니다. 자, 그것을 대전제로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유승민이라는 사람과 이준석이라는 사람이 신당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국힘에서 이 사람들이 안에서 지지고 볶고 싸움하고 손가락질하고 하는 것이 국민들의 눈살을 더 찌푸릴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요. 결국은 제가 보기에 선거 때가 되면 대통령 선거나 총선이 되면 결국은 한 배로 갈 수밖에 없다고 우리가 만약에 가정을 한다면 지금 오히려 흩어져서 국민들의 그 보수 우파 국민들의 마음을 잡는 그런 정당이 어디 그런 그 선명성 경쟁도 하고요. 보수 우파의 그 본류 경쟁도 하고요. 보수 우파의 이념적 그 근거에 관해서, 그리고 보수 우파가 우리가 말하는 이 박정희 박근혜로 이루어지는 이 보수 원라인에 대한 논쟁도 벌이고요. 하는 것이 좀 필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것이 총선 때 가면은 결국은 한쪽으로 성공한 당으로 국민들이 보기에 아, 이게 정말 더 보수 같다. 이것이 더 보수스럽다. 이것이 더 우리가 말하는 보수당이라고 우리가 명명할 만하다 한 곳으로 결국은 수렴된다고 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선거 때 보수가 나눠져서 선거하는 거 별로 좋은 선거는 아닙니다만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른정당과 선거를 했을 경우에 했을 당시도 바른정당이 결국은 성공하지 못했다는 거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마찬가지로 저기 보기에 친박신당도 성공하지 못했다는 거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죠. 그거나 마찬가지로 제가 보기에는 당이 나눠져 있다고 해도 보수 우파의 종갓집이라고 생각하는 대로 사람들이 몰릴 것이다. 결국은 그래서 양대 공화당과 민주당, 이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이 두 개의 세력으로 갈 것이다. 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우리 국민들의 정서상 그럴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신당을 뭐 부추기는 건 아닙니다만은 안에서 싸움하니 바깥에서 선명성 경쟁을 하는 것이 좋겠고, 이준석이를 위해서나 유승민을 위해서나 안에서 정말 그 선거 때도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다른 당에서 우리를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유승민 후보가 더 뼈아프게 했다, 더 심하게 했다, 이런 얘기들을 할 정도로 유승민과 윤석열 대통령 사이에 뭐 이준석이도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윤석열이 대통령 되면 지구를 떠나겠다. 그리고 요즘은 입을 열어서 윤석열 대통령과 윤핵관을 비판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윤핵관에 대해서 100% 지금 제가 동의한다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이것이 당내에서 서로 총질하고 당내에서 뭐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것은 결국은 이것이 분리돼서 서로 다른 의미에서 국민들 앞에서 경쟁하는 것이 그것이 더 나은 것이지, 안에서 서로 총질하고 안에서 내부 총 안에서 서로 없어져야 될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더 나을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 신당 창당의 그 지금 여론조사 결과와 또 그 결과를 바로 평가하는 방법과 또 지금 현재 신당을 창당하겠다고 한다면 정치하는 사람들은 많거든요. 하고 싶은 사람들은 많거든요. 지구당 각 동네에서 지구당 위원장 하고 싶은 사람들 많거든요. 하자 이 말이에요. 나누자 이 말이에요. 성명성 경쟁을 하자 이 말이에요. 그리고 더 누가 보수스럽고 우파스러운 사람인가, 결국은 그쪽으로 지역에서도 그렇고 나라에서도 그렇고 그쪽으로 수렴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부 총질하느니 신당 창당하는 것이 오히려 더 나은 일이고, 그것이 제가 보기에는 뭐 이준석 대표가 됐건 유승민 전 대표가 됐건 그런 사람들에게 더 유리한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안에서 내부 총질하느니 차라리 신당해라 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는 말씀이고요. 그런 의미에서 만약에 그렇게 되면 국힘도 새롭게 모든 보수파를 총망라하는 그런 신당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들어와 주신 여러분, 주호정님, 권헌조님, 김인성님, 김바둑님, 아이연님, CRS님, 예, CRS님, 변성님, 주호정님, 그렇습니다. 뭐 배신하는 사람, 뭐 이준석이 원래 안 된다고 생각했다 어쨌다 얘기하고 있는데 맞습니다. 오늘 신당 창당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제가 아까 드린 것처럼 다음 토픽은 중국 대사와 그 삼불일한 그 토론에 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일단 여기서 끝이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나가지 마시고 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